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지난 7월 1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함백산 추모공원과 관련해 화성시 숙곡리 일대의 일부 주민들은 화성시가 주민 전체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아 주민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함백산 추모공원은 지난 2013년 5월 1일 종합장사시설 후보지 공개 모집 공고 후 화성시 매곡면 숙곡리의 유치가 결정되면서 마을발전기금 및 주민지원기금 각각 50억 원과 수익시설 운영권 등 혜택이 약속된 사업입니다. 화성시 주민지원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에 따르면 마을발전기금은 공개 모집 공고일인 2013년 5월 1일 이전부터 지원금 지급 시까지 유치지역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사람이며 주민지원기금은 기금 사업계획서 제출일 당시 해당 지역에 6개월 이상 주민등록이 돼 있는 사람입니다. 이와 관련해 마을발전기금과 수익시설 운영권의 혜택을 받지 못한 주민들은 화성시 측이 유치지역 주민협의체만 혜택을 주고 그들과만 모든 문제를 상의하고 있다며 이는 한쪽 편들기식 행정이고 주민들을 양분시켜 갈등을 초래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지원기금과 관련해 서철모 화성시장의 면담을 수차례 요구했으나 면담을 미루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화성시장님은 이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또 조례는 또 문제가 없는지, 그 다음에 조례대로 진행함에 있어서 불평등하게 일처리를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좀 살펴봐.
이에 대해 유치지역 주민협의체는 공고 당시부터 협의체가 꾸려졌고 마을발전기금 및 주민지원기금은 조례에 의거 실제 거주하는 주민으로 주민등록법 위반자는 지원 대상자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지원 대상자 발굴을 위해 4일간 시청과 실태조사를 했으며 그에 따라 규명된 주민들이 마을발전기금 지원 대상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 주민들이 개개인이 그런 주민을 입증하고 그러면은 똑같은 우리 협의체 그 권리를 같이 우리가 공유할 수 있다 이런 입장입니다, 저는.
한편 함백산 추모공원은 화성시를 비롯해 광명, 부천, 시흥, 안산, 안양시 등 6개 시가 숙곡리 일대 30만 제곱미터 부지에 지난 7월 1일부터 운영을 시작한 장례식장 등을 갖춘 종합장사 시설입니다. 추모공원의 주민지원 사업과 관련한 주민 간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주체인 화성시의 행정에 대한 귀추가 주목됩니다. YBC 뉴스 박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